안녕하세요. 애플 아케이드와 넷플릭스 게임을 다루고 있는 77튜브입니다. 넷플릭스 게임은 지금까지 총 107개의 게임을 출시했는데요. 그중 2개의 게임이 삭제되어서 현재 총 105개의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2024년 7월에도 지뢰찾기, 투핫, 3 넷플릭스, 어레인저 넷플릭스, 스포츠 스포츠 넷플릭스, 드래곤 프린스 사디아 넷플릭스 등 총 5개의 게임이 출시되었네요. 이번 영상은 애플 앱스토어 데이터만을 토대로 2024년 7월 랭킹을 정리한 영상입니다. 애플 넷플릭스 자체 집계로 공식 집계는 아닙니다. 한국 유저분들이 즐기는 게임 20개와 뒷부분에는 미국 인기 게임 20개도 따로 정리했습니다. 과연 어떤 게임이 톱 20에 들었을까요? 그럼 시작합니다. 한국의 넷플릭스 게임 인기 순위입니다. 22. 워드트레일즈 넷플릭스는 흩어진 글자를 연결해 크로스워드 퍼즐을 완성하는 단어 게임입니다. 19위. 마종 상하이는 300개 이상의 타일로 기묘한 이야기를 포함해 다양한 테마와 배경을 활용해 즐기는 퍼즐 게임입니다. 18위. 소닉 매니아 플러스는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소닉 시리즈의 역사를 새롭게 경험할 수 있는 액션 플랫포머 게임입니다. 17위. 크리스피 스트리트는 숨은 그림 찾기 게임입니다. 빡빡 들어찬 레벨 속 곳곳에 숨어있는 수백 개의 캐릭터를 찾아보세요. 16위. 아스팔트 익스트림은 레이싱 게임으로 다양한 차량을 이용하여 극한의 환경에서 경주하는 게임입니다. 15위. 투 핫 투 핸들 2 넷플릭스는 넷플릭스 리얼리티 예능 작품을 실제와 같이 즐겨볼 수 있는 성인 연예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14위. 블룬즈 TD 6는 풍선을 팝하여 적들을 막는 타워 디펜스 게임입니다. 세밀한 전략을 구사할 수 있습니다. 13위. 소닉 프라임 대시는 짜릿한 무한 달리기 게임으로 소닉의 슈퍼스피드와 달리기 능력을 사용해 레이스에서 우승해보세요. 12위. 더 메이즈 투 서바이브는 생존하고자 아등바등하는 콩이 되어 야생에서 열심히 모으고 수확하고 사냥하는 게임입니다. 11위. 돌연변이 닌자 거북이 슈레더의 복수는 80년대 분위기를 물씬 풍기는 흥미진진한 횡스크롤 액션 격투 게임입니다. 12.
황금우상 사건은 스릴 넘치는 탐정 어드벤처 게임으로 플레이어는 전설의 황금우상을 둘러싼 미스터리를 풀어야 합니다. 9위. 인투 더 데드 2 언리시드는 좀비로 뒤덮여버린 세상 속에서 펼쳐지는 아찔한 1인칭 액션 슈팅 게임입니다. 8위. 이번 시즌 2와 3는 촬영 도중 합숙에 투입됩니다. 리얼리티 쇼를 기반으로 한 이 게임에서 이미 짝을 지은 참가자들 사이에서 파란을 일으키세요. 캐릭터의 외모, 성격, 직업 등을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으며 상대방의 옷과 헤어스타일도 변경 가능합니다. 자신을 표현할 호칭과 취미를 선택하고 대화 방식에 따라 상대의 반응이 달라집니다. 규칙을 어기면 조기 탈락의 위험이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새로운 시즌에서 놀라운 전개와 반전을 경험해보세요. 7위. 페이퍼 트레일은 종이를 접거나 펼치며 퍼즐을 해결하여 세계를 탐험하며 퍼즐을 풀어나가는 게임입니다. 6위. 클래식 솔리테어는 오랫동안 폭넓게 사랑받고 있는 솔리테어 게임입니다. 플레이할 때마다 포인트를 쌓아 레벨업을 해보세요. 5위. 스폰지밥 1등 요리사는 네모바지 스폰지밥 시리즈에 기반한 요리 게임입니다. 4위. 하데스는 주인공 자그레우스로 가족과의 갈등을 벗어나 오직 자신의 운명을 따르기 위해 탈출을 시도하는 로그라이크 게임입니다. 3위. 코지 그로브 스피릿 캠프는 코지 그로브의 후속작으로 섬을 탐험하며 제작, 건설, 캠핑을 즐기는 시뮬레이션 RPG 게임입니다. 2. 이 게임은 첫 컴퓨터 게임을 지뢰찾기로 시작했든 처음 해보는 사람이라도 누구나 쉽게 배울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깔끔한 인터페이스와 직관적인 터치 컨트롤 기능으로 셀을 열거나 깃발을 표시하는 것이 간편하며 자동 저장 기능으로 언제든 게임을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여행 모드를 통해 하와이, 일본, 호주 등 다양한 생물군이 있는 아름다운 지역에서 수많은 레벨을 완료해보세요. 예쁜 일러스트의 스탬프, 스티커, 포스터를 수집하면서 각 지역을 탐험할 수 있습니다. 1위. 풋볼 매니저 모바일 2024는 축구 시뮬레이션 게임으로서 축구 클럽의 매니저 역할을 맡아 모든 측면을 관리하고 경기에서 승리하도록 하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에서는 선수 영입, 훈련, 전술 설정 및 클럽 운영을 완벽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선수 영입 시장에서 잠재력이 높은 선수들을 찾고 이적 거래를 체결하여 팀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게임은 실제 세계의 경기 일정과 클럽들을 활용하여 현실적인 경험을 제공합니다. 다양한 리그와 토너먼트에서 경쟁하며 챔피언이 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다음은 미국의 넷플릭스 게임 인기 순위입니다. 22. 페이퍼 트레일. 19위. 인투 더 데드 2 언리시드. 18위. 트랜스포머 강철의 전사들. 17위. 워드트레일즈 넷플릭스. 16위. 하트. 15위. GTA 산안드레아스 넷플릭스 에디션. 14위. 투핫. 13위. 하데스. 12위. 더 메이즈 2 서바이브. 11위. 지뢰 찾기 넷플릭스. 10위. 투핫 2. 9위. 돌연변이 닌자거북이. 8위. 스폰지밥 빌딩 요리사. 7위. 연애실험 블라인드러브. 6위. 소닉 매니아 플러스. 5위. 소닉 프라임 대시. 4위. 클래식 솔리테어. 3위. 블룬즈 TD6. 2위. 투핫 투 핸들 3. 1위. 코지 그로브 스피릿 캠프. 어떠셨나요? 7월 역시 한국에서는 풋볼 매니저가 1등을 차지한 것과는 달리 미국에서는 새로 출시된 코지 그로브 캠프 스피릿이 월등한 포인트로 1등을 차지했어요. 투핫3는 미국에서는 2위에 올랐지만 한국에서는 8위를 한 것도 특징입니다. 더 자세하고 세세한 순위 정보를 알고 싶으시다면 애플넷플릭스.com을 방문해보세요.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은 어떤 게임이 즐거우셨나요? 순위에 공감하시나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